자, 회전이 풀리면서 김현우 선수는 공격 성공됐습니다. 칠 대 사, 석점 앞서가는 김현우.
아, 예리하죠. 김현우 선수 보면 또 크라운의 테라운에 이영훈 선수가 또 생각나거든요.
<laughs> 네.
둘 다 왼손을 참, 네, 감각적인 그런 왼손이 있는 선수들이죠.
왼손을 아주 잘 쓰는 선수들이죠.
아, 이건 앞돌리기 응용인데 내려보내기가 정말 까다로운 배치예요. 어, 이번에는
내려왔습니다. 네. 김현우 좋은 샷입니다.
부드럽지 않으면 안 내려가는데 그 부드러움의 극치가 나왔습니다. 이제는 바로 옆돌리기로, 예, 연결이 됐죠.
좋은 공격이죠.
코너에 너무 바짝 들어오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.
코너에 돌아와서 아, 네.
아, 이공은, 이공은 실수죠.
지금 옆돌리기가 충분히 그 코너 쪽에, 어, 내려와서 돌아 나오는 것이 빠지고 말았습니다.
그렇죠. 약간은 여기 타격을 더 줬어야죠.